모스틱 자세 운동, 오늘은 거북목 특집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거북목이라고 검색하면 진짜 많은 영상이 나옵니다. 도대체 뭘 보고 따라해야 될지 모르겠죠? 제가 그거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바로 이 영상을 보면서 따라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거북목에 좋은 운동들을 이 하나의 영상에 모두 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은 거북목 교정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영상입니다. 자, 이 영상을 매일매일 2주 이상 따라하세요. 그럼 여러분의 거북목이 교정되면서 바른 자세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모스틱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천장을 보고 누워주세요. 자, 누워서 굳어있는 승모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으쓱 올렸다가 다시 어깨를 최대한 아래로 쭉 끌어내릴게요. 다시 어깨와 귀가 가까워지게 어깨를 으쓱 올렸다가 다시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 어깨를 쭉 내립니다. 어깨를 올릴 때 호흡을 마시고 내리면서 후, 다시 호흡 마시면서 어깨 올리고 후, 어깨를 올리고 다시 내리고 하는 동작을 통해서 굳어있는 승모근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다시 어깨 부드럽게 올렸다가 후. 좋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 누울게요. 옆으로 돌아 누워서 무릎과 고관절을 90도로 구부려 주시고요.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낍니다. 위쪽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등을 부드럽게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와요. 자, 등 회전할 때 호흡을 후, 호흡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자, 등을 회전할 때 내 무릎 사이가 벌어지거나 앞쪽에 있는 팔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후, 마시고. 자, 네 번 더 할게요. 후, 마시고, 후. 이 동작 해보시면 내 등과 어깨, 목이 굉장히 시원하게 풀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후. 좋아요. 자, 돌아오면 이제 반대쪽 똑같이 할게요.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서 마찬가지로 무릎과 고관절 90도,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고 위쪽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등을 편하게 풀어주고 돌아오고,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마찬가지로 등을 회전할 때 내 무릎 사이가 벌어지거나 앞쪽에 있는 팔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할게요. 무릎 사이가 벌어지거나 앞쪽 팔꿈치가 떨어지면 운동의 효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 더 할게요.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바닥을 짚고 일어나서 앉아주시고요. 무릎을 꿇고 앉을게요. 무릎 꿇고 앉아서 무릎 앞쪽 바닥에다가 손바닥을 짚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장을 보면서 등을 쭉 폈다가 다시 배꼽을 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다시 천장 보면서 등을 쫙 펴주고 배꼽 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천장 보면서 호흡을 마시고 배꼽 보면서 후, 천장 보면서 마시고 배꼽 보면서 후. 자, 거북목 교정에서는 굽어있는 등을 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굽어있는 등을 펴는 데 있어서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이 동작은 수시로 해주셔야 됩니다. 후. 자, 한 번 더. 후. 자, 중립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양쪽 전완을 가로로 해서 바닥에다 둘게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로 천장을 부드럽게 찌르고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그럼 반대쪽 왼쪽 팔꿈치로 천장 부드럽게 찌르고 내려오고, 다시 오른쪽 부드럽게 돌아오고 반대쪽 부드럽게. 그럼 어깨가 쫙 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반대쪽 쭉. 자, 이제 팔꿈치 펴는 동작까지 갑니다. 팔꿈치 찌르고 그 상태에서 팔 펴고 다시 접고 내려놔요. 그럼 반대쪽 팔꿈치 찌른 상태에서 팔을 펴고 접고 내려놓습니다. 찌르고 펴고 접고 내리고, 반대쪽 찌르고 펴고 접고 내리고. 자, 한 번씩 더 할게요. 찌르고 펴고 접고 내리면 찌르고 펴고 접고 내려줍니다. 자, 이제 네발기기 자세로 올라올게요. 자, 이번에 할 운동은 이 손과 무릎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깨 아래에 손이 있어야 되고요. 골반 아래에 무릎을 딱 위치시켜 주세요. 자, 네발 자세를 잘 잡은 상태에서요. 이제 손바닥이 있던 위치에다가 팔꿈치를 이렇게 댈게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면서 내 겨드랑이가 쭉 늘어나는 느낌 느끼고 다시 돌아와요. 엉덩이 뒤로 빼면서 겨드랑이가 쭉 늘어나는 느낌. 돌아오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호흡을 후 돌아오고. 자, 엉덩이 뒤로 빼면서 시선은 살짝 위쪽을 봐주는 거예요. 살짝 위쪽. 그러면 엉덩이를 뒤로 뺄 때 내 등이 쫙 펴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 부드럽게 가는 게 중요해요. 호흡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자, 마지막 후. 자, 돌아오면 네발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네발 자세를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요. 자, 이제 내 왼쪽 손이 오른손 밑으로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서 어깨와 머리가 닿으면 오른쪽 팔꿈치로 천장 찌르고 팔 펴고 접고 다시 바닥 짚으면서 네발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그럼 반대 이제 오른쪽 손이 왼손 밑으로 쭉 들어가요. 이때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어깨와 머리가 닿으면 팔꿈치로 찌르고 펴고 접고 다시 바닥 짚으면서 네발 자세. 다시 왼손 갑니다. 왼쪽 손바닥이 위쪽 향하게 해서 쭉 보내면 어깨와 머리 닿죠? 그럼 팔꿈치 찌르고 펴고 접고 손 짚으면서 돌아오고 오른쪽 손바닥 위쪽 향하게 해서 쭉 보내고 어깨 머리 닿으면 찌르고 펴고 접고 바닥 짚으면서 돌아옵니다. 자, 이 동작 굉장히 시원하고 효과가 좋은 동작이에요. 근데 이 동작을 처음 하는 사람들은 좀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쉬운 동작은 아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내가 처음에 잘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연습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들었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은 동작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꼭 해보세요. 자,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왼손 쭉 가서 어깨 머리 닿으면 찌르고 펴고 접고 짚으면서 돌아오고, 반대 쭉 가서 어깨머리 닿으면 찌르고 펴고 접고 네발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바닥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자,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뒤꿈치끼리 붙여서 다리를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손은 뒤쪽을 짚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편하게 어깨를 뒤쪽으로 쫙 폈다가 다시 편하게 돌아와요. 자, 어깨를 뒤쪽으로 쫙 폈다가 돌아옵니다. 자, 어깨 펴면서 호흡을 마시고 돌아오면서 후. 가슴을 쫙 펴면서 호흡 마시고 돌아오면서 후. 이 동작 해주시면 굉장히 시원하게 어깨가 펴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자, 이제 고개도 같이 들어볼게요. 어깨 펴면서 살짝 천장을 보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어깨 펴면서 천장 보고 편하게 돌아오고. 자, 천장 보면서 호흡 마시고 후. 호흡 마시고 후. 한 번만 더 호흡 마시고 후. 좋습니다. 자, 다시 돌아서 네발기기 자세를 다시 만들게요. 자, 다시 어깨 아래에 손이 있고요. 골반 아래에 무릎이 있어요. 그리고 이때는 발을 이렇게 세워줍니다. 발 세워주세요. 그리고요, 손을요, 한 뼘 앞에다가 짚을게요. 한 뼘 앞에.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면서 요가의 down dog 자세를 쭉 만들었다가 다시 엉덩이 내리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엉덩이 올리면서 down dog 자세 만들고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와요. 자, 엉덩이 올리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그리고 이때 내 양손으로 바닥을 꾹 누르세요. 그래야 어깨가 쫙 펴지는 느낌이 듭니다. 손으로 바닥을 꾹 누르지 않으면 어깨가 구겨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양쪽 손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어깨가 쫙 펴지는 느낌.
후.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후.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런지 자세를 만들 건데 무릎이 아플 수 있으니까 꼭 쿠션을 대주세요. 자, 오른쪽 다리를 앞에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양쪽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고 주먹을 쥘게요. 자, 오른쪽 다리가 앞에 있을 땐 오른팔만 사용할 거예요. 자, 오른쪽 팔꿈치로 뒤쪽을 찌르고 팔을 펴고 다시 접은 다음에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팔꿈치 뒤로 찌르고 팔 펴고 접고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건요, 반듯하게 돌아가야 돼요. 내가 마치 쇠꼬챙이에 낑겨서 양꼬치가 돌아가듯이 반듯하게 축회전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팔꿈치로 뒤쪽 찌르고 팔 펴고 접고 돌아오고, 한 번 더 팔꿈치 찌르고 팔 펴고 접고 돌아요. 그럼 이제 자세 바꿀게요. 오른쪽 다리가 뒤에 있고 왼쪽 다리를 앞에 세웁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자, 왼발이 앞에 있으니까 왼쪽 팔만 사용할 거예요. 왼쪽 팔꿈치 뒤쪽으로 찌르고 팔 펴고 접고 시작 자세 돌아오고, 찌르고 펴고 접고 돌아오고, 마찬가지로 축회전. 키가 계속 커진다는 느낌으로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몸을 회전하는 거예요. 자, 다시 팔꿈치로 찌르고 펴고 접고 돌아오고, 마지막 찌르고 펴고 접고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운동도 잘 마무리 해봤습니다. 자, 오늘 운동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